안녕하세요. 한국다양성연구소 김지학입니다. 오늘은 제가 SNS 상에서 본 한 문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트위터에 보니까 언더붑은 여성 혐오라고 하던데 노브라는 여성 해방이고 언더붑은 여성 혐오냐? 역시 페미니즘은 지 맘대로다. 이런 문장을 보았습니다. 여성 해방이라는 단어도 그렇지만 여성 혐오도 정말 많은 현상들을 한 번에 담을 수 있는 용어이기 때문에 이런 혼란스러움과 또 비아냥거리는 말투까지 나오게 됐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여성 혐오와 그냥 이 혐오라는 단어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릴 때 혐오라고 표현하면 듣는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잘 알아듣지 못할 뿐더러 자신이 어떤 행동을 한 것인지 인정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사유와 반성과 설득을 할 수 있는 단계로 넘어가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들을 저는 경험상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혐오라는 단어가 아니라 고정관념인지 편견인지 성통념인지 아니면 듣는 사람의 기분이 나쁠 수 있다든지 여러 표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 표현이 어떠한 영향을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미치고 있는가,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준다면 아, 내가 말한 게 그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 라는 말을 이끌어낼 수도 있고, 또는 그렇게 한번 다시 오늘 밤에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혐오라고 해버리면 여성 혐오 하셨네요? 그런 거 여성 혐오라고 그러면 저 여성 혐오 안 하는데요? 이런 반응이 대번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방금 하신 말씀은 여성을 남성과 동등한 사람으로 여기지 못한 것 같아요. 이러이러한 표현을 써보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아, 그랬나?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볼게요. 또는 그 표현으로 사용해 볼게요. 라고 충분히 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 혐오라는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인가. 혐오라는 뜻을 저는 알아야 하지만 혐오라는 뜻을 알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혐오라고 뭉뚱그려서 표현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시 이 원 질문으로 돌아와서 노브라는 여성 해방이라더니 언더붑은 여성 혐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 이게 페미니즘이 지 맘대로여서 그러냐? 아니면 페미니즘 하는 사람들도 뭐 이런 노출에 대한 경계를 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이냐? 자, 어떻게 생각해 봐야 되냐 하면요, 획일적인 미적 기준을 강요하고 강조하고 재생산해내는 것에 도전하고 저항하고 평등을 실천하는 행동으로 생각해 보신다면 두 가지가 이어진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와이어가 있는 브라가 하는 역할이 뭐죠?
큰 사이즈의 가슴, 특히 젊을 때 그 모습, 그 모양 그대로를 유지하기 위해서 받쳐주고 몰아주는, 또는 없는 사람도 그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게끔 하는 게 와이어 브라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슴 모양을 나는 가질 필요가 없다. 이것이 건강에도 좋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나는 저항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노브라 실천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언더붑은요? 언더붑은 그동안 위에 가슴, 가슴 윗부분을 보여주는 것이 더 흔하고 많았다면 가슴 아랫부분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가슴 아랫부분을 보여주는 건 더 힘듭니다. 굉장히 이 처지지 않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젊고 어리고 형태를 갖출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의 또 가슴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어 브라를 하지 않아도 적당히 크고 탱탱하고 젊은 여성만이 가질 수 있는, 또 그리고 crop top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뱃살도 완전히 없는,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획일적인 미적 기준을 강요하고 재생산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화가 좋지 않다. 또 그리고 그것을 여성에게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기준이 누구의 기준이냐? 남성의 기준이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기준이고 여성을 그 획일적인 틀에 넣어 놓으려고 하는 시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획일적인 미적 기준, 여성을 성적으로만 대하는 것, 그것을 똑같이 이어진다는 걸 알 수 있으면 노브라와 언더붑에 대한 표현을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표현하시는 분들도 여성 혐오라고 하기보다는 획일적인 미적 기준을 강요하는 것이고, 젊은 여성, 어떤 특정 몸매의 여성만 올바르다, 바르다, 아름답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해롭고 억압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다면 듣는 사람이 그 의식이 좀 떨어지고 혐오라는 단어를 못 알아들어도 더 쉽게 대화할 수 있고 설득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혐오나 여성 혐오를 쓰지 않고 구체적인 단어와 표현을 쓰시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감사합니다.